지금 법정입니다. 오늘 권성동 영장심사일인데, 네, 좀 일찍 나와서 분위기를 보려고 나왔습니다. 실시간 찍기에는 좀 힘들 것 같고, <clears throat> 네, 찍어서 올리려고 생각하고 또 밖에 나갔는데 밖에서 몇 카트 찍었더니 직원들이 와서 다 지워버리라고 그래갖고 지워버리고 다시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살짝 살짝 찍다가, 네, 아마 또 치워버리게 되면 또 치워버리게 되겠죠. 네, 또 조금 이따가 키도록 하겠습니다.
그만 좀 기대요. 나도 안 보이게.
휴대폰 다 내리세요. 휴대폰 내리시고 라이브 끄세요, 선생님.
라이브 아니에요.
끄시라고. 네.
라이브 아니라고.
그리고 정치 권력과의 이해관계가 얽혀 있다는 점에서 문재인 검찰이나 이재명 특검은 동일합니다. 저는 그때도 결백했고 이번에도 결백합니다. 문재인 검찰의 수사가 거짓이었듯이 이재명 특검의 수사도 거짓입니다. 오늘 법원에서 사실관계 그대로 밝히면서 잘 소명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권성동, 박근혜 대통령 탄핵시킨 천벌이야. 달게 받아. 억울하기 뭐가 억울해. 달게 받아. 나쁜 놈 같은 이라고 천벌 받는 거야.